네, 첫 번째 가설의 종류 했고 이번에는 오류의 종류를 해보겠습니다. 되시죠? 자, 그래서 표본을 뽑아서 자료를 뽑아서 귀무가설이 맞냐 대립가설이 맞냐 하는 과정을 우리가 검정이라고 한다고. 되시죠? 검정을 한다고. 그럼 검정을 하고 나면은 그럼 귀무가설이랑 대립가설이 있을 거 아니야. 검정 이제 표본 뽑아서 조사하고 났어. 그럼 얘가 맞냐 얘가 맞냐 정할 수 있잖아. 그쵸? 그래서 얘가 맞을 때 우리는 귀무가설 채택이라는 말을 씁니다. 또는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다는 말을 씁니다. 되시죠? 기각이라는 게 뭐야? 너 틀렸다 이런 말이잖아. 너 꺼져라 이런 말이잖아. 그쵸? 그거를 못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새롭게 주장하는 거를 주장할 수 있어 없어? 이제 주장하지 못한다고. 여전히 아직도 옛날 주장이 옛날에 있던 기존에 알려진 사실이 여전히 이게 틀렸다고 말할 수가 없다고. 새롭게 주장 어느 정도 근거가 있어 보이기도 한데 여전히 이전에 알려진 사실을 아예 없애버리지 못한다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다 또는 귀무가설 채택 요런 표현을 합니다. 자, 검정을 했더니 대립가설이 맞아. 자, 요때는 당연히 대립가설 채택 요런 말을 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말보다 우리는 뭘 많이 쓰냐? 귀무가설 기각이라는 말을 씁니다. 되시죠? 영어로 reject인데 reject 거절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쵸? 귀무가설 기각이라는 말을 쓴다고. 자, 왜? 자, 귀무가설은 예를 들어 우리나라 사람 키 평균 170, 내가 대립가설은 170 이상 요런 말이잖아. 봤더니 170은 아니야. 애들 표본 뽑아서 조사해봤더니 막 180, 막 190 이래 애들 키가. 그러면 이제 여전히 우리나라 사람들 키의 평균은 170이다 이런 말을 이제 할 수가 없잖아. 그쵸? 그럼 170 이상인 것 같아. 그쵸? 그럼 이상인 것 같다. 요거는 별로 그렇게 좋은 정보가 아니잖아. 정확히 몇인지가 솔직히 제일 궁금하지. 170 이상이다? 그래서 몇인데? 이런 말이 따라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제 귀무가설은 틀렸어. 그래서 대립가설이 맞아. 그럼 170 이상인데 그런데 몇인데? 는 또 따로 이제 뭐 해봐야 돼? 또 연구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검정을 하고 났을 때는 귀무가설을 일단 기각한다. 일단 170은 아니야. 여기까지만 말한다. 요런 소리죠. 통계학에서는. 되시죠? 자, 통계학에서는 항상 귀무가설을 중심으로 뭔가 문장을 말하는 습성이 있다. 자, 요걸 기억해 주시고. 자, 그렇다고 대립가설 채택이 틀린 말이냐? 그것도 아니다. 이것도 맞는 말인데 요거는 거의 잘 안 쓴다. 거의 잘 안 써. 통계학자들은 귀무가설을 기준으로 말을 많이 한다. 자, 요렇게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래서 어쨌든 채택이든 뭐 기각했든 둘 중에 하나를 하기로 했어. 자, 그럼 이제 오류가 발생한다고 이 검정을 하고 나면. 자, 실제로 모집단은 귀무가설이 맞는 말이야.
되시죠? 근데 검정을 하다 보니까 표본이 뭐 이렇게 뽑히다 보니까 표본이 엄청나게 큰 쪽만 많이 뽑힐 수도 있잖아. 어쩌다 보면 랜덤으로. 그쵸? 랜덤으로 뽑다 보면은. 그러니까 표본이 이제 큰 쪽으로 뽑혀서 귀무가설을 기각해버렸어. 실제로는 우리나라 사람들 키의 평균이 한 170인 게 맞아. 근데 표본을 뽑아서 검정을 하고 났더니 기각해버렸어. 이런 뭐 한 거야? 잘못한 거죠. 그쵸? 잘못했을 때 통계학에서는 그걸 오류라고 합니다. 오류. 에러죠. 에러. 영어로. 아무튼 오류라고 해. 이런 오류를 바로 제1종 오류라고 한다. 되시죠? 귀무가설이 참인데 확 기각해버리는 오류를 제1종 오류. 자, 그럼 2종 오류는 뭐야? 반대야. 대립가설이 원래 참이야. 이제 새로운 주장이 원래는 맞는 말이야. 모집단에서 보면은. 근데 우리가 모집단은 알 수가 없으니까 표본을 뽑아서 뭐해? 검정하다 보니까 우리가 뭐 할 수가 있어? 여전히 귀무가설이 맞다 하고 채택해버릴 수가 있다고. 빨리 대립가설 새로운 주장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제 지구가 중심이 아니라 태양이 중심이고 지구가 돈다는 뭐 해야 돼? 새로운 주장을 빨리 받아들여야 되는데 여전히 사람들이 관찰해봤더니 여전히 지구는 가만히 있고 태양이 도는 것 같아. 되시죠? 옛날에 기존에 알려진 요 뭐 지동설, 천동설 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천동설이 더 맞는 것 같아 여전히. 그래서 천동설을 채택해버려. 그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오류죠. 그쵸? 바로 이 오류를 제2종 오류라고 합니다. 되시죠? 둘이 반대가 아니야. 1종 오류랑 2종 오류는 반대가 아닙니다. 1종 오류의 반대는 그냥 귀무가설이 참인데도 귀무가설 채택하는 잘한 거, 잘한 짓. 그렇죠? 귀무가설이 참인데 귀무가설 채택해버린 그런 잘한 행동이 1종 오류의 반대야. 얘네들은 둘이 아예 처음 시작부터 다른 겁니다. 1종 오류랑 2종 오류는. 얘는 귀무가설이 참인데 모집단에서 실제로는, 2종 오류는 대립가설이 참인데 실제로는. 그렇죠? 그러니까 둘이 시작점부터 다른 거기 때문에 1종 오류가 나올 확률이 0.3이다. 그럼 2종 오류가 나올 확률 0.7이다. 이렇게 반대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얘도 0.3이고 얘가 나올 확률도 0.3 뭐 이럴 수 있습니다. 둘이 뭐더라 합치면은 1이 되는 게 아니야. 이거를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조건부 확률로 쓸 수가 있다. 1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을 요렇게 조건부 확률로 쓸 수가 있지. 조건부 확률 앞에서 했죠. PA bar B면 뭐야? B가 이미 벌어져 있는데 그때 A가 나올 확률이잖아. 그쵸? 1종 오류가 뭐야? 귀무가설이 이미 참인데 귀무가설 기각해버린 확률. 이게 바로 뭐야? 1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제 그래서 뒤에 가면은 이걸 계산하는 문제도 나온다. 일단 우리는 지금 뭘 배워? 개념을 배우고 있으니까 1종 오류가 뭐고 2종 오류가 뭔지 반드시 잘 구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됐죠? 됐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이 요렇게 돼 있어. 귀무가설은 평균은 10이다. 대립가설은 10은 아니야, 임마. 이런 거죠. 그럼 2종 오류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이냐? 자, 2종 오류가 뭐라고? 2종 오류 뭐가 참인데? 대립가설이 참인데 뭐 하는 거야? 귀무가설, 기호를 쓸게요. 귀무가설이라고 말만 하고 H0 이렇게 쓰겠습니다. 요거를 채택해 버리는 거죠. 그시죠? 자, 채택하는 게 뭐랑 같은 거라고? 기각을 안 하는 거라고. 그렇죠? 채택에 반대는 기각이야. 그럼 채택이랑 같은 말은 뭐야? 기각 안 하는 거라고. 되시죠? 자, 그럼 뭐가 참이어야 돼? 대립가설이 참이야. 아무튼 평균은 몇이 아니야? 10이 아니어야 돼. 평균이 10일 때 아니죠. 평균이 10일 때 하는 거는 귀무가설이 참일 때 하는 거고, 지금 2종 오류는 대립가설이 참일 때니까 평균이 10이 아닐 때. 그러니까 평균이 15면 평균이 10이 아니잖아. 그쵸? 요런 상황에서 뭐 하는 거? 귀무가설을 뭐 하는 거? 채택하는 거. 기각하지 않는 거라고. 이런 상황에서 평균이 15야. 그럼 당연히 뭘 채택해야 돼? 대립가설을 채택해야 되는데 이종 오류라는 건 뭐라고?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귀무가설을 여전히 기각하지 않고 평균이 10이다 하고 쓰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게 바로 이종 오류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되시죠? 뭐 이거 실제 기출 문제입니다. 그래서 2종 오류, 1종 오류만 잘 구분해 놓으면은 뭐 그냥 풀 수가 있죠. 자, 밑에도 1종 오류 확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오류는 그냥 여기까지가 오류고, 오류 확률은 뭐야? 아는 것이 발생할 확률이죠. 그렇죠? 뭐뭐 할 확률, 않을 확률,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않을 확률 하면은 1종 오류 확률이고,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않는 것까지만 쓰면은 그냥 그건 오류고. 되시죠? 어쨌든 1종 오류가 뭐야? 귀무가설이 뭔데? 참인데 검정해봤더니 뭐 한 거야? 귀무가설을 기각해버린 거죠. 그렇죠? 귀무가설 참이니까 귀무가설 그대로 채택해줘야 되는데 오류라는 건 뭐야? 잘못한다는 거잖아. 어떻게 잘못한 거야? 귀무가설을 기각해버린 거죠. 자, 그래서 정답 몇 번이야? 귀무가설이 뭐일 때? 참일 때 귀무가설을 뭐 해버리는 거? 기각해버리는 거. 정답 몇 번? 1번. 그래서 1종 오류 확률이란 귀무가설이 참이면은 귀무가설 채택해야지. 기각하지 않아야지. 그게 맞는 거잖아. 근데 기각해버리는 확률. 그게 바로 1종 오류 확률이라고 한다. 되시죠? 어쨌든 오류라는 건 뭐야? 잘못하는 거라고. 잘못하는 거. 귀무가설이 참인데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않아. 그럼 잘한 짓이잖아, 이거는. 그쵸? 이게 어떻게 오류야? 이거는 잘한 행동이지. 검정 잘한 거죠. 그러니까 오류라는 건 잘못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잘못된 거를 고르셔야 됩니다. 1종과 2종이 헷갈릴 수도 있죠. 그쵸? 헷갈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2번 같은 걸 정답으로 고르면 안 돼, 시험에서. 또 몇 번? 귀무가설이 거짓일 때 귀무가설을 기각한 거 잘한 거라고. 귀무가설이 거짓인데 귀무가설을 기각해버렸어. 그럼 잘한 행동이잖아. 어쨌든 정답을 2번이나 3번은 절대 고르면 안 돼. 1종, 2종이 헷갈리면 1번 아니면 4번 중에 골라야지, 오류니까. 그쵸? 근데 2번, 3번을 골라서는 안 된다.
자, 요런 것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애초에 그냥 잘 외워. 1종은. 1종 뭐야? 귀무가설 참부터 시작한다고 하면 1종만 외워. 그 반대가 2종이니까. 대립가설 참부터 시작하는 게 2종이니까. 되시죠? 요 가정이 서로 둘이 뭐야? 전혀 다른 경우라고. 전혀 반대, 완전히 다른 경우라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1종만 내가 확실히 외워놔. 그럼 2종은 자연스럽게 기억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1종 오류랑 2종 오류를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여기서 하나만 더. 무엇이 더 문제일까? 이건 그냥 상식입니다. 상식. 무엇이 1종 오류가 발생하는 게 큰일일까? 아니면 2종 오류가 발생하는 게 큰일일까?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거는 뭐야? 결과를 생각해 보면 된다. 자, 1종 오류가 발생하면 어떻게 돼? 기존의 사실을 갖다 버리게 되지. 그쵸? 그럼 기존에 만들어놨던 장비, 기존에 만들어놨던 옷, 뭐 기존에 만들어놨던 연구들을 다 뭐 해야 된다고? 다 갖다 싹 다 버려버려야 된다고. 자, 2종 오류가 발생하면 어떻게 돼? 여전히 귀무가설 채택하지. 그러니까 새롭게 새로운 주장만 그냥 안 받아들이고 기존에 있던 건 그대로 유지하게 되잖아. 그쵸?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유지하고 새롭게 어떤 놈이 한 놈 주장한 거 그 사람 말만 약간 무시하는 거잖아. 그래도 세상은 뭐해? 잘 돌아갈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통계학에서는, 아니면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는 뭐가 더 위험하다? 일종 오류가 더 위험하다. 일종 오류가 발생하는 게 진짜 진짜 위험하다. 왜냐면은 기존에 있던 사실을 기각해버리기 때문에 완전히 새롭게 싹 다 바꿔버려야 되기 때문에 일종 오류가 발생하는 게 현실에서는 위험하다. 되시죠? 그래서 요 생각이 이제 통계학에서 넘어가서 이제 신뢰 수준, 아니 신뢰 수준 아니구나. 신뢰 수준 앞에서 추정할 때 배운 거고, 유의 확률이라는 개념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생각이. 어쨌든 우리는 일종 오류가 더 위험하다. 일종 오류가 더 문제다. 일종 오류를 조심해야 된다. 일종 오류가 안 발생하도록 최대한 조심조심 해야 된다. 자, 요런 일단 기본적인 마인드를 갖고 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요 앞에까지 쉽죠? 가설의 종류, 오류의 종류. 그래서 여기 7단원 별로 하나도 안 어려우니까 그냥 술술술 잘 따라오시면은 될 것 같다. 자, 요거 이어서 계속 8단원, 9단원도 안 어렵습니다. 계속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10단원이 어렵다고. 몇 단원 몇 단원이 어렵다고? 통계학개론 5단원, 10단원이 어렵다고. 확률 분포랑 회귀 분석. 되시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껴있는 6, 7, 8, 9, 요 앞에서 배웠던 뭐 1, 2, 3, 4 얘네들은 그나마 좀 쉬운 편에 속한다. 자, 요렇게 생각하시고 항상 어이씨, 가설검정 어려운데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 가설검정 쉽다. 가설검정 쉽다. 쉽게 쉽게. 나중에 익숙해졌을 때 진짜 진짜 쉽다 이 말입니다. 처음 배울 땐 당연히 어렵지. 가설검정을 어디서 배웁니까? 내가 통계학과가 아니면은. 그쵸? 그럼 당연히 처음엔 어려워. 근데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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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아, 이만큼 쉬운 게 없다. 회귀 분석은 하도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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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어렵습니다.
되시죠? 그러니까 여기는 쉬운 단원이니까 최대한 지금은 어떻게든 뭐 암기하고 외우려고 그러지 마시고 최대한 이해해 보려고. 아, 일종 오류, 오류는 잘못된 거니까 두 종류가 있겠다. 귀무가설이 참일 때 기각해버리는 거, 대립가설이 참인데도 귀무가설 여전히 유지하는 거. 되시죠? 이렇게 두 종류가 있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수준으로 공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